만왕의 왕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우주 만물 천지 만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과 오늘 절망 위기 말할 수 없는 죄악이 관영한 이때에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한국교회를 살려주시고 우리 모두를 통하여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빌리그래함 대회를 50년 만에 개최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, 세세무궁토록 영광 받으시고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을 복내려 주옵소서. 해외에 있는 700만 디아스포라, 국내 대한민국 5천만, 저 북한 공산주의 아래에 있는 2천만 민족까지 주여 성령의 계절로 구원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번 대회를 준비한 김장란 목사님과 모든 준비위원들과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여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의 큰 잔치에 참여한 하나님의 종들 머리 위에, 한국 교회 위에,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대통령과 나라의 모든 위정자들 위에 세세무궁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.
할렐루야.